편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 설명해드릴 영상은 두 번째 캐릭터인 소서리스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무공이 우리가 없을 때 초반에 육성을 하게 되는 그런 파이어볼 오브 소서입니다. 파볼 오브 소서라고 하죠. 아이템부터 소개해드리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기는 위저드를 착용했습니다. 위저드 말고도 이제 unique shard도 있고요. 또는 시노부도 있습니다. 여러가지 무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위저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위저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옵션에 보시면은 오십 패케에다가 마나 증가 십오 퍼센트, 그리고 마쟁 십오 퍼센트, 그리고 캐릭터 렙당 레벨에 비례해서 마나가 증가하고요. 또 모든 저항력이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붙기 때문에 초반용으로는 굉장히 쓸모가 있습니다. 또한 시노부도 있지만 시노부도 뭐 패캐는 적지만 쓰리 스킬에다가 각종 필요한 옵션들이 골고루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저드나 또는 시노부를 착용하셔도 되고요. 또는 탈셋도 있고, 탈셋 같은 경우에는 세트를 완전하게 착용해 주셔야 그 효과를 굉장히 크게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착용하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탈셋도 있고 다양한 무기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맞춰서 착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시노부도 있습니다. 시노부를 보시면은 쓰리 스킬, 그리고 삼십 패케, 그리고 방상 에너지, 그리고 모든 저항력 이십까지, 그리고 오십 퍼센트의 매찬까지 붙어있죠. 앵벌용으로는 시노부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십 패케가 붙어있고 오십 마나, 올레가 십이 붙어있는 unique shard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위저드를 구하지 못했거나 아직 획득이 되기 전이라면 이런 unique shard 같은 경우에도 생각보다 드랍이 잘 되기 때문에 레벨도 굉장히 낮다 보니까 착용 레벨이 이십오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초반용으로는 요 shard도 괜찮아요. 머리는 샤코를 착용했습니다. 샤코 말고도 다른 투구가 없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다른 투구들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솔직히 말해서 샤코만한 게 마땅치가 않아요. 샤코가 보시면은 투 스킬에 투 모든 능력치, 렙당 라이프와 마나가 증가하고요. 그리고 오십 퍼센트 매찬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이걸 말고 대체를 한다면 뭐 unique circlet도 있고요. 또는 이제 rare circlet도 있는데 그런 circlet 종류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샤코보다 드랍률도 현저히 적고요. 또 구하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초록색깔 군밤장수룩을 맞출 수밖에 없는 거죠. Resurrection 때는 조금 더 조금 모습이 선명하게 초록색깔이 보여서 더 이렇게 독특하게 나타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샤코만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파볼 오브 소서를 할 때는 cold jewel이나 또는 fire jewel, jewel 같은 거를 한 개씩 추가로 더 박아주시면 나중에 데미지 같은 게 조금 더 상승이 되고 사냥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실 테니까 그런 점을 참고해서 jewel이나 룬을 소켓을 뚫어서 박아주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Amulet은 탈라샤 아뮬을 착용했고요. 탈라샤 아뮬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two skill에다가 그리고 life와 mana 그리고 저항력까지 이런 옵션들이 쏠쏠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이 탈라샤 아뮬이 아니더라도 뭐 마라 아뮬도 있고요. 페케가 충분히 충족이 된다면은 마라 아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방패는 스피릿 모너크를 착용했습니다. 모너크를 착용해 주셔도 되고요. 또는 불사조를 착용을 해서 맞춰 주셔도 됩니다. 페케도 어느 정도 확보를 해 주시면서요. 페케가 확보가 됐다 그러면은 모너크 대신 불사조를 착용해 주셔도 됩니다. 모너크 같은 경우에는 아래 옵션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two skill에 페케, 페이, 그리고 각종 뭐 생명력, 마나, 레지까지 쏠쏠하게 잘 붙어 있어서 스피릿만한 게 굉장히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착용해 주시거나 불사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츠는 배틀 부츠를 착용했고요. 배틀 부츠도 매찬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확보가 되기 때문에 앵벌을 할 때는 배추를 착용해 주시면 좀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또는 배추가 아니더라도 scarab 부츠를 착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매차는 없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쏠쏠한 옵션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scarab 부츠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링 한쪽은 조던링을 착용해줬고요. 다른 한쪽은 페케링을 착용했습니다. 벨트는 스웨트벨트를 착용했고요. 갑옷은 소서 신교복입니다. 구교복이랑 신교복이랑 차이점은 조금씩 옵션들이 다릅니다. 또한 신교복 같은 경우에는 아래 보시면은 소서리스 전용의 스킬이 붙는데 이 쓰리 스킬이 무작위로 붙습니다. 파이어 볼트가 붙을 수가 있고요. 아니면 노바가 붙던지 여러가지 옵션들이 무작위로 쓰리 스킬이 선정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교복을 만약에 착용하시게 된다면 그 캐릭을 어떻게 세팅을 하시는 거에 따라서 교복의 저 추가 옵션을 선택을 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파볼 오브 소서인데 이제 파이어 계열의 이제 데미지가 좀 더 붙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그러면은 좀 데미지가 더 효과적이겠죠. 그런데 이제 사냥을 하다가 이게 드랍이 된 건데 아쉽게도 블리자드가 떴어요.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drop된 걸로 한번 이렇게 착용을 해봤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갑은 메피 장갑, mage 장갑을 착용했고요. 래더 서버에서는 업그레이드가 두 번 되고요. standard 서버에서는 한 번만 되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업그레이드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Inventory는 fire spell charm, 무옵이나 또는 잡옵, 이렇게 피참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Small charm은 이십 피 레지 charm이나 이런 식으로 오울레 small charm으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좀 더 세팅을 했어야 되는데 아직 구하지를 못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세팅을 해줬다는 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조무기는 콜트암스를 착용했습니다. 방패는 그림실드를 착용했고요. 사냥을 하다가 나온 그림실드로 이렇게 스왑용을 대체해줬습니다. 스왑용이기 때문에 그림실드나 아니면 불사조나 모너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각각의 세팅에 맞춰서 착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병 설명드릴게요. 용병은 나이트 액트 투 수비용병을 뽑아줬습니다. Holy Prison aura 효과가 있는 용병을 뽑아줬고요. 머리는 안다머리입니다. 미약인 안다머리를 한번 개봉해 봤고요. 개봉을 한 거를 지금 착용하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랄룬 작업을 하시고요. 시간이 조금 지나서 주월까지 구매하실 수 있고 또 가격대가 저렴해진다면 십오 공속 삼십팔의 주월까지 세팅을 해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갑옷은 에테 인내를 착용했습니다. Life 계산법은 제가 오른쪽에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life 계산 방법 한 번씩 보시면서 여러분도 직작을 하셨을 때 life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기는 통찰력을 착용했습니다. 통찰력을 용병에게 착용해 줌으로써 마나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요. 여러분들이 통찰력을 보실 때는요, 옵션을 지금 보시면 장착 시 십칠 레벨의 meditation이 있습니다. Meditation aura 효과를 몇 레벨까지 돼 있는지 한번 꼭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증댐, 나머지 밑에 옵션 추가 옵션들을 보시면 되죠. Stat 설명드릴게요. 현재 레벨은 팔십오 레벨까지 올렸고요. 힘은 아이템 착용까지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민첩을 보시면 wizard가 지금 칠십오입니다. 민첩을 wizard 아이템 착용할 수 있을 정도까지만 찍어주시고요. 그 외에는 찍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생명력에다가 다 찍어주시면 되고요. 한 번에 다 찍으실 때는 키보드 좌측에 Shift 누르시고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면 한 번에 편리하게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Skill tree 설명드릴게요. 현재 skill tree에서는 fire skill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히드라 빼고는 Worms부터 차례대로 fire mastery까지 한 개씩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 위쪽 보시면 Firebolt 스무 개를 찍어줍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Fireball 스무 개를 찍어주고요. 그리고 lightning spell로 넘어오셔서 보시는 것처럼 Static Field, Telekinesis, 텔레포트 이렇게 각각 한 개씩 찍어줍니다. Cold spell 쪽으로 넘어오셔서요. 보시는 것처럼 Frozen Armor부터 이렇게 Cold Mastery 그리고 Frozen Orb까지 맨 위쪽 보시면 Ice Bolt 스무 개를 먼저 찍어줍니다. 남은 스킬은 Frozen Orb에다가 쭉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kill tree는 조금씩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Fire 쪽에서 뭐 메테오까지 좀 더 찍어서 fire 데미지를 좀 더 올려주시거나 또는 Fire Mastery를 찍어서 데미지를 좀 더 올려주시거나 약간씩 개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skill tree는 참고하셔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한번 stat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지금 Fireball은 오천백 정도, 오천이백이 조금 안되게 나오고 있습니다. Frozen Orb 같은 경우에는 육백삼십 정도까지 나오고 있고요. Life는 천삼백 정도, 천사백이 조금 안되고 있고요. 저항력은 십구, 오십육, 칠십오, 사십오가 확보되고 있습니다. 이런 fire 내성은 cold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lightning 내성은 orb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lightning이랑 cold가 있다 그러면 fire로, Static Field로 피를 이렇게 좀 깎아주면서 이렇게 용병이랑 근접을 해서 용병한테 터치를 하면 되죠. 무공이 없어도 충분히 사냥은 가능한데 이렇게 투원소를 찍어서 사냥을 해줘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이런 내성 같은 경우에는 골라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각각의 내성은 이렇게 맞춰서 사냥을 해주시면 됩니다. 솔플방에서 이렇게 앵벌을 할 때는 이 정도로도 충분하지만 나중에 이제 무공이 좀 가격대가 저렴해지면 그때 다시 좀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공이 확보가 된다면 그때는 체라소서로 가는 게 맞겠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잘 사냥을 충분히 하고 있지만 이제 풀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버거울 수가 있어요. 풀방은 조금 약하기 때문에 그 점을 기억하시면서 솔풀방에서 이렇게 좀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용병 좀 컨트롤을 잘 해주면서 이렇게 콜드는 파이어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디아블로 이렇게 피 좀 깎아주고요. 오케이, 마무리. 이렇게 투원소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피도 좀 깎아주면서요, 이렇게 파이어 또는 이제 오소로 같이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은 좀 몬스터가 강하니까 이렇게 잘 피해 다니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녀석이 은근히 빡세요. 바짝 붙어서 피 깎아주고, 오케이, 마무리. 오, 헬마우스.
두 번째는 나탈리아. 나탈리아 갑옷 세트도 괜찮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여러분? 이렇게 파볼 오브 소서가 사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무공이 없으면 또 불편한 점도 있는데, 또 무공이 없을 때 이렇게 초반용으로도 이런 소서리스를 한 번쯤 육성을 하시면서 이렇게 사냥을 하시다가 나중에 무공값이 떨어졌을 때 또는 무공이 획득이 됐을 때는 그렇게 준비를 해서 체라 소서나 다른 소서리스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 도움되셨다면 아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캐릭터로 또 다른 리뷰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